채식주의자 건강 논란의 진실은? 채식 식단을 둘러싼 건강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한쪽에서는 심장병과 당뇨병 위험 감소를 주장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영양 결핍 우려를 제기합니다. 가장 큰 논란은 단백질인데 채식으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을까요? 전문가들은 다양한 식물성 단백질을 조합하면 충분하다고 말하지만 일부 연구는 식물성 단백질의 흡수율과 필수 아미노산 프로필에 의문을 제기합니다. 비타민 비십이 결핍은 가장 심각한 우려 사항으로 이 필수 영양소는 거의 전적으로 동물성 식품에만 존재합니다. 장기간 비십이 결핍은 신경 손상과 빈혈을 초래할 수 있어 보충제가 필수적입니다. 철분 흡수 문제도 논란거리인데 식물성 철분 비헴철은 동물성 철분 헴철보다 흡수율이 현저히 낮습니다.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디, 아연, 칼슘 등도 채식주의자들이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들입니다. 결국 건강한 채식은 가능하지만 무계획적인 채식은 영양 불균형 위험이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. 균형 잡힌 식단 계획과 필요시 보충제 사용이 성공적인 채식의 열쇠입니다.